AI 면접은 소수의 사람들이 외모에 이끌려서 일, 이 초 내에 속단하는 주관성의 오류를 줄여줄 수 있다. 뭐 없애주지 못하지요. 재밌는 실험이 있었습니다. 유명 학술지에 실린 연구 결과인데요. 어린 아이들에게 선거에 나온 후보자들의 포스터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어떤 포스터에게 호감을 보이고 그걸 갖고 싶다고 가리키는지 다 모아봤더니 실제 시, 선거 결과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아이들이 실제 당선자의 칠십 퍼센트를 맞췄습니다. 그게 뭘 말하는 걸까요? 지금 현대 민주주의 사회에서의 선거제도에서조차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치에 관심이 거의 없거나 있어도 약간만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미디어를 통해서 접하는 순간의 이미지를 가지고 상대방에 대해서 판단을 하는 경우가 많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린 아기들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면접 방향은 이런 주관성의 오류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다면 기존에 합격한 사람의 또는 떨어진 사람의 데이터를 학습시켜서 머신러닝을 하면 이 문제가 풀어질 수 있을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수천 명 대상의 과거 데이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주관성의 단점을 최소화한다고 기대는 할 수 있으나 이미 기존 데이터가 편견에 의해서 뽑힌 사람들의 데이터라고 할 경우에는 그 편견까지 그대로 AI가 학습을 하게 되기 때문에 특정 성별을 배제하게 된다고 할지 특정 학벌을 배제하게 된다고 할지 이런 부작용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관성 개입의 최소화는 항상 가능한 것은 아니고 데이터 자체가 아주 균형 있게 잘 구성되어 있을 때에만 가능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더 나가서 우리가 일종의 가상 차원을 몇 개 가지고 출발을 하는 딥러닝이라는 기법이 있는데, 그 딥러닝은 인간이 미처 감지하지 못하는 제삼의 속성들까지 레이어들로 만들어가지고 그 레이어들끼리 또 프로젝션을 합니다. 그래서 결과는 때로는 굉장히 놀라운 결과를 보여주는데 왜 이런 결과가 나오는지는 설명할 수 없는 또 딜레마가 있습니다. 또 하나, 요새 AI 면접이 바람을, 유행을 타고 있는 이유는 공채의 비중이 점점 축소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재가 빈 자리에 즉시 그 자리를 채워 넣어야 하기 때문에 이제는 대규모 공채보다는 수시 또는 소규모 채용이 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번 큰 건물을 빌려가지고 몇천 명, 몇만 명씩 넣어서 공채 프로세스를 할 수는 없, 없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소규모 인원을 뽑을 때에 적절한 프로세스가 필요하고, 그래서 이제 이런 새로운 기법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놀라운 비용 절감이 되겠습니다. 사실 한 만 명의 서류를 보는데도 한 열 명 가까운 인원이 일주일을 꼬박 일해야 서류를 다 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서류 심사에 소요되는 시간이 평균 육백팔십 시간이 걸렸는데 이런 자동화 시스템을 이용하니까 백칠십 시간으로 줄었다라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용 측면에서도 이런 새로운 소프트웨어 기반의 면접이 중시된다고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짧은 면접 시간의 제약 극복입니다. 저도 많은 종류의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원생도 뽑고, 네, 학부생도 뽑고, 또 교직원도 때로는 면접을 할 경우가 있는데, 짧은 시간 면접으로 스스로를 확신시키는 것만큼 어려운 일이 없고 그것만큼 또 괴로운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면접에 주어지는 시간 내에서 모든 지원자를 상대로 최고의 판단을 하는 건 사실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딜레마는 업무 성실도와 진실성이 낮은 지원자일수록 순간을 모면하는 데는 또 탁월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기만 역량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기만 역량에 의해서 속아 넘어갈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 인사는, 채용은 종합예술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AI 면접에 주의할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학습 데이터에 숨겨진 반사회적 가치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마존이 최고의 프로그래밍 인재들을 동원해서 AI recruiting 솔루션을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시험 가동을 해봤더니 전부 특정 성별만 뽑히더라는 거예요. 남자만 뽑혀요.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학습된 데이터가 합격자가 거의 남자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솔루션이 자동으로 학습을 해서 아, 남자를 뽑아야 되는구나 해서 뽑아, 뽑고 나서 엄청난 사회적 비난을 받고 이 솔루션 자체를 그냥 버렸습니다. 그래서 학습 데이터 자체가 기업이 지향하는 긍정적이고 미래지향적 가치를 담고 있지 않으면 오히려 이런 솔루션의 도입이 역효과를 부를 수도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응시자 입장에서는 장점도 있죠, 당연히. 첫 번째는 신뢰성이에요. 혹시 내가 오늘 머리를 좀 제대로 정리 안 했는데 이래서 떨어진 거 아닌가? 그래서 개인의 사람이 나를 이상하게 쳐다보더니 날 미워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 그래서 개인의 주관이나 외모, 첫인상, 그리고 평가자의 당일 컨디션에 의해서 좌우되진 않을까 하는 불안이 인공지능 앞에서는 많이 줄어든다고 하죠. 그리고 gamification 효과가 좀 있습니다. 딱딱한 서면 시험이 아니라 다양한 형식의 게임을 통해서 순발력, 기억력, 그리고 가치관, 계획성 등을 살펴볼 수가 있기 때문에 뽑는 사람도 좋고 또 응시하는 사람도 나름 재미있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게임형 문제를 통해서는 의사결정 유형, 또 정보 활용의 유형, 집중력 변화의 패턴, 그리고 어려운 과제가 주어졌을 때 난이도 적응의 패턴 같은 것을 함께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기존의 어, 채용 시험이 주로 역량을 평가했다면은 최근의 트렌드는 공감력, 또 감성지수, 조직 생활의 역량, 그리고 호감도 등 인성에 집중된다는 점이 또 평소에 성실하셨던 응시자들에게는 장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단점입니다. 자괴감이에요. 아, 내가 도대체 저 이상한 기계 앞에서 꼭 이렇게 잘 보여야 되나? 내가 직장을 잡자고 기계 앞에서 이러고, 이러고 있어야 하는 자괴감이 들었다라고 토로하는 응시자들도 있었다고 하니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좀 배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불안과 부담도 있을 수 있다고 하네요. 낯선 도구들, 낯선 장비들 앞에서 나를 표현한다는 게 좀 낯설 수 있겠죠. 불안할 수도 있겠고, 그리고 틀리거나 망친 답변을 했을 때 그거를 즉석에서 뒤집을 수 있는 역전의 기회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대면 면접을 할 경우에는 자, 응시자님 일 분 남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마음, 마음껏 해보세요. 이런 말을 할 때 좀 앞에서 망친 것 좀 만회할 수 있거든요. 근데 앞으로의 AI 면접들은 이런 기회도 좀 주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세 번째는 파격적인 자기 표현이 어렵다고 합니다. 파격적이라 함은 어떤 경우에는 막 이벤트를 준비해오는 경우가 있죠. 퍼포먼스를. 근데 아마도 AI 면접관은 그런 거 하면은 에러 데이터로 삭제를 해볼지도 모르겠어요. 네 번째는 AI 면접에서는 정답이 없는 문제들이 많이 등장한다는 겁니다. 정답이 없기 때문에 답안지를 맞출 수가 없어서 또 불안한 측면도 있어요. 다섯 번째는 새로운 형식의 면접이다 보니까 족보가 부족하다. 그래서 하지만 보통 AI 질문은 수백 개, 수천 개의 문항들이 문제은행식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족보를 만들기는 참 어려울 것 같아요. 응시자 입장에서는 이런 어려운 점도 있더라. 이게 이제 최근에 어느 어, 대기업에서 실시했던 온라인 어, 시험, 입사 시험의 필수 도구였던 것들입니다. 그래서 집으로 이런 패키지가 배달이 됐다고 하죠. 그래서 신분증 가리개라든지 영역별 정답지 같은 것이 이렇게 패키지 안에 들어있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실제 기업에서는 의사결정의 순간을 맞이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첫 번째로 가질 질문은 이거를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앞으로 부분적으로 도입해야 되냐, 전면적으로 도입해야 되냐, 이런 아마 질문을 던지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부분 도입을 하셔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뭐 아이비엠의 Individual 같은 솔루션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일 차 면접까지만 활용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류를 접수하고 일 차 면접까지는 인간이 하는 분류 행위와 구십 퍼센트까지 동일한 수준에 이르렀다고 아이비엠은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걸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이제 어느 정도는 많이 표준화가 됐기 때문에 부분 도입에는 큰 어려움이 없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채용 결정은 on-site 인터뷰, 장시간 인터뷰를 활용해야 된다라고 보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아무래도 오랜 시간 사람을 천천히 보는 것보다 더 좋은 건 없기, 없기 때문에 AI 솔루션은 사람을 최소한으로 shortlist, 줄이는 데까지만 사용을 하고 최종적인 몇 명은 직접 만나서 결정을 하는 것이 좋다. 이런 입장도 많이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상대방 응시자가 동의한 범위 내에서 온라인상에서 공개 자료를 서치를 해서 그 사람이 평소에 올렸던 소셜미디어 포스트 같은 거를 내용 분석을 해가지고 이렇게 성격 분류를 해서 사전적으로 한번 필터링을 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나온 이 그림의 경우에는 아이비엠의 솔루션을 이용했다고 하는데요. 보시면 이게 뭘 분석한 거냐면 오프라 윈프리의 에스엔에스를 다 긁어다가 분석한 겁니다. 오프라 윈프리가 성격의 친화성은 구십사 퍼센트, 성실성은 팔십일 퍼센트, 개방성은 팔십 퍼센트, 감정의 기복은 오십오 퍼센트, 그리고 소비자의 요구와의 조화를 하려고 하는 의사는 구십칠 퍼센트, 호기심은 구십삼 퍼센트, 그리고 안정감은 팔십칠 퍼센트, 그리고 가치 차원에서 분류해보면 이 사람은 보수적인 가치가 팔십구 퍼센트, 자기 초월의 의사가 팔십삼 퍼센트, 쾌락주의가 사십사 퍼센트다.
이렇게 요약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런데 사실 학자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렇게 이 차 자료를 가지고 사후적으로 분석하는 것에서는 에러율이 좀 높은 건 사실이에요. 다만 참고 자료로는 활용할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마 이런 솔루션들도 실제 학자들이 정규 테스트를 했을 때와 어, 일정 수준 이상의 호환성을 갖도록 아마 만들어 놓긴 했을 겁니다. 두 번째로 전면 도입의 경우인데요. 어, 아직은 전면 도입의 사례가 많진 않아요. 삼성의 경우에도 일부 그룹사에서 서류 전형, 필기시험, 면접까지 전면 에이아이화를 추진하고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일부 계열사의 사례를 봤는데 그 계열사가 개발한 솔루션으로 채용 과정의 대부분을 에이아이와 인간의 협업으로 진행을 해보겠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채용뿐만 아니라 많은 경영 프로세스가 에이아이와 인간의 협업으로 진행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제일 처음에 일본 기업들이 경영의 제반 프로세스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그런 연장선상에서 채용도 결코 예외가 될 수는 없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 제가 이거는 한 어, 스타트업 씨이오께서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한번 퍼와봤습니다. 여기 링크 출처는 나와 있고요. 그래서 최근에 에이아이계에서 유명한 이슈는 지피티 쓰리라는 언어 생성에 특화된 딥러닝 머신입니다. 앨런 머스크가 투자를 해서 유명해졌는데요. 여기서 수십억 개의 파라미터를 사용하는 지피티 쓰리라는 언어 생성 딥러닝 머신을 이제 소개했어요. 최근에. 머신에다가는 우리가 특정한 자극을 주면 알아서 답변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영어로 물론 입력을 한 거예요. 이건 번역을 한 건데, 제 이름은 아무개입니다. 어떤 스타트업을 시작했습니다. 외부에서 인공지능 스타트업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외계인 침공을 준비하는 조직입니다. 많은 지구인들은 뭐 아직 모르지만 실제로는 이천십오 년에 외계인을 만났습니다. 도쿄의 조, 조용한 공원에서 만났습니다. 이런 거를 그냥 가상으로 입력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계속 십 초에 하나씩 새로운 시나리오를 이어서 소설을 써가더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나는 강아지와 함께 산책했다. 아름다운 날이었다. 태양이 빛나고 새들이 노래하고 있었다. 갑자기 나는 내 앞에서 남자를 보았다. 그는 평범한 일본인처럼 보였, 보였지만 머리에는 두 개의 안테나가 있고 각 손에는 네 개의 손가락이 있었다. 그는 지구를 정복하기 위해 다른 행성에서 왔다. 이런 식으로 해서 씨이오께서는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언젠가 지구의, 지구가 외계인에 의해서 파괴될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외계인 침공을 막기 위해서 이런 회사를 시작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요. 이제 여기 이 전체가 이제 입력과 출력이 그 에이아이와의 인터랙션 내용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의도치 않다 할지라도 앞으로 우리 아이들은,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서는 에이아이와 어떻게든 소통하지 않고서 살기는 참 어려워질 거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오직 인간만의 영역이라고 자부해왔던 창의성의 영역에도 에이아이가 성큼성큼 걸어 들어오고 있다. 그렇다면 채용 프로세스 역시 예외가 될 수는 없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여기서 외계인 얘기를 했지만 우리는 어쩌면 에이아이라는 외계인을 우리의 방 안에 이미 들여놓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페이지에 가보시면 곧 에이아이의 침공이 시작될 거다. 여러분이 이런 새로운 기술을 미워하기보다는 함께 협업을 하면서 꼭 에이아이가 항상 옳다라고 믿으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더 좋은 연산 능력, 저장 능력, 예측 능력을 우리가 인간으로서 잘 활용을 해가지고 채용 프로세스를 혁신하고 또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가는 것이 어떨까라는 차원에서 말씀을 오늘 짧게 드렸습니다. 지금 질문이 몇 개 들어와서 제가 아는 한에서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은 실제 AI 채용 기업의 만족도와 불만족 사례를 알고 싶습니다. 질문해 주셨는데요. 만족하는 부분은 단위 시간당 아무래도 처리 속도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 예, 그리고 면접위원을 섭외하는 게 요즘 사실 참 어렵잖아요. 만족하는 부분들은 대체로 그 비용의 절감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불만 사례로는 사실 이런 솔루션의 도움을 받아서 특정한 어떤 풀로 좁혀놨는데 과연 이 사람들이 여기 뽑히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정말 뛰어난 업무 역량을 가진 사람들일까라는 이제 의문을 갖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건 사실 사람이 뽑아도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시간의 제약이 있기 때문에 단시간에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일정 정도의 오류는 불가피한 비용인 측면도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 이런 데이터 기반 채용 솔루션들이 다양하게 개발이 되면 아무래도 오류의 부분은 점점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머신러닝을 통해 충분한 데이터가 쌓여야 AI 면접의 효과가 극대화될 것 같은데 데이터 축적 시간은 어느 정도로 예상하시나요? 라는 질문 주셨습니다. 정확하신 말씀이십니다. 충분한 데이터가 쌓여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일반 대졸 신입 이라 할지라도 분명히 업종에 따라서 생각하는 좋은 인재의 기준은 다르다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개별 기업이 축적한 데이터로 과연 예측력을 가질 수 있을 정도의 데이터가 축적이 될 수 있을지는 중소기업이나 소기업에서는 어려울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다만 같은 업종의 기업들이 자료를 공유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사실 프라이버시 등에 의해서 법제적인 어떤 장벽 때문에 어려워, 현실적으로는 참 어렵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이제 인크루트나 등등 다른 종류의 여러 가지 채용 어떤 지원 시스템들이 아무래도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취업 정보 사이트들 또 솔루션들의 향방은 결국은 어느 회사가 더 좋은 데이터를 빨리 쌓아서 클라이언트들에게 신속하게 서비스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분명히 갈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별 기업이 언제까지 축적을 해야 되냐 하는 시간은 쉽게 답변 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AI 면접 결과 중에서 모든 것은 아니지만 기본적인 것들 위주로 기업에서 감안하는 추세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기본적인 항목이 구체적으로 어떤 거죠? 여기서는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소통 능력이 가장 크죠. 상사가 A라고 얘기했는데 받아들인 사람이 B-로 받아들이면 기업 프로세스가 크게 힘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인성, personality, 그다음에 기질, temperament, 그다음에 열정, 그리고 감정적인 안정 정도, 뭐 이런 것들, 그런 거를 이제 두루 어, 측정하는 툴들은 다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소통 능력이 가장 기본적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 소통 능력 안에 여러 가지 뭐 성격 등 요인들이 이미 다 배어들기 마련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AI 면접이든 기존 면접이든 또는 AI 필기 시험이든 아니든 간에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응답한 내용이 그 사람이 실제로 행동을 할 때 바로 연결되느냐, 연결되지 않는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사회과학에서 고전적인 논쟁이 과연 설문지에 답변한 대로 사람들이 살아가고, 살아가고 있을까? 태도와 행위의 연계 부분이거든요. 지금까지는 사실 어느 정도 포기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딥러닝의 시대에서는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그것도 어느 정도 예측하게 될 확률이 꽤 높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AI나 데이터 사이언스 기술이 새로운 어떤 혁신을 한 번은 가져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가 여러분께서 주신 질문에 대한 답변은 모두 드렸고요. 이것으로 준비한 세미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